네, 유월 달은 조금, 어, 우리가 이제 달력으로 보면 유월, 어, 달력 하나 띄워볼까요? 여러분 잠깐만, 죄송합니다. 달력. 그러니까 저기 월 초에는요, 월 초에는 조금 변동성이, 예, 그러니까 상승이 많이 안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유월 달 일정인데, 예, 일, 일단은 아시다시피 유월에, 유월에 이제 십사 일 날 이렇게 넘어가는 날 금리 발표가 있어요. 금리 발표. 예, 그리고, 예, 이른바 그 선물, 어, 저기, 저기, 이른바 네마녀의 날이라고 흔히들 불리는, 예, 크게 이제, 어, 저기 지수 선물, 지수 선물, 그 다음에 지수 옵션, 그 다음에 주식 선물, 예, 이게 주식 선물, 주식 옵션. 그래서, 그래서 이 네 개, 이른바 네마녀의 날이라는 게 요, 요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 네 개가 동시에 만기를 맞기 때문에, 예, 보통 이제 그 만기가 있는 주간에는, 어, 이제 삼 개월마다 한 번씩 옵니다. 예, 미국도 지금, 어, 유월달, 유월달, 그러니까 셋째 주 금요일이 미국은 항상 만기입니다. 그러니까 셋째 주면 첫째 주, 둘째 주, 셋째 주죠. 그러니까, 어, 여기 십사 일에서 십오 일 넘어가는 날에 금리 발표가 있어요. 금리. 예, 그 다음에 십이 일, 십사, 아, 십삼 일일 거예요, 아마. 이때가 물가지수가 발표가 있어요. 물가지수. 예, 그리고 이제, 어, 그 다음에 십육 일이 만기가 돼, 만기. 예, 그래서 이 보통 만기 때는 이제 파생상품 시장에서 얘들이 한번, 예, 뭐 한쪽, 뭐 콜이든 풋이든, 어, 단기적으로 빡 방향을 밀어가지고 파생상품 시장에서 이익을 많이 보려고 노력하는 경우가 많아요. 어서, 어서 세상님. 네. 그리고 이제 내일, 내일이죠. 내일 금요일에는 또 고용지표 발표가 있어요. 예, 고용지표. 예, 그 다음에 또 뭐 아이에스엠도 나오고, 그러니까 유월 일일에서 한 유월 십오일까지는, 예, 만기와 그 다음에 금리, 금리 발표, 그 다음에 고용지표, 그 다음에 물가, 예, 이 여러 가지가 지금, 이 여러 가지가 겹쳐 있기 때문에, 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예, 그러니까 그거, 그런 부분 때문에 미국 증시가, 미국 증시가 미리 올려놨, 어, 나스닥 지수 기준, 기준으로 보면 이렇게 미리 올려놓은 걸로 봐야 돼요. 예, 미리. 예, 여러 가지 이번에 그 의회 그 부채한도 협상하면서, 예. 다만 이게 그렇다고 해서 반드시 이렇게 하락하느냐 그건 아니에요. 예, 만약에 뭐 금리 발, 어, 이번에 금리 올릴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별로 없어 보이는데, 네, 금리, 어, 인상 가능성이 낮아지면 당연히 뭐 여기서 더 여기 채널의 상단 꼭대기 있죠? 이렇게 보면이, 예, 상단, 상단 이것도 아주 긴 채널로 보면 채널의 중간 뭐 여기, 예, 여기, 여기, 요, 요, 요 큰 그랜드한 채널 있잖아. 엄청나게, 엄청나게 그랜드한 채널에 예, 요 가운데 라인이죠. 가운데 라인. 예, 거기가 대략 한 만 오천이백 정도 돼요. 예, 여기서 한 오 퍼센트 정도, 오 퍼센트 정도 더 올라갈 수도 있는 그런 거리예요. 그러니까 만기 때는 변동성이 어디로 튈지 모릅니다. 예, 그래서 오히려 더 올라갈 가능성도 있다. 예, 이런 뭐 다만 지금 설명드린 대로 네마녀의 날, 고용지표, 물가지표, 금리 발표 여러 가지들이 겹치기 때문에 일희일비하는 장들이 나온다. 일희일비. 예, 이게 지금 이제 내일부터, 내일 만약에 고용지표가 조금 예를 들면 안 좋게 나온다. 그러면 뭐 주가 지수 좀 더 오를 거고, 예, 물가, 물가가 예를 들면, 어, 십삼 일경에 물가가 예상치보다 높게 나온다 그러면 또 한번 내려갈 거고, 금리가 예를 들면 십오, 십오일 날, 어, 새벽에 금리 발표, 금리, 금리 발표 때 금리를 동결한다 그러면 또 올라갈 거고요. 그래서 어쨌든 좀, 어, 다음 주, 딱 이 주죠, 여러분. 딱 이 주. 예, 그러니까 다음 주. 어차피 이번 주 거의 끝났으니까. 예, 다음 주 한 이 주는 굉장히 뭐랄까 좀 등락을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장세일 가능성이 높다. 예, 그 다음에, 예, 이 선물 시장 입장에서도 지수 선물뿐만 아니라 통화 선물, 뭐 유로 달러라든가, 어서 오세요. 유로 달러라든가, 뭐 파운드 달러, Japanese yen, 뭐 스위스, 뭐 호주, 뭐, 뭐 어지, 어지러 가죠. 뭐 키위, 뭐 하여튼 그런 여러 가지 통화들도 전부 다 교체가 되는 시즌이라 유월달 한 유월 십오일까지는 예, 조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많이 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다만 큰 틀에서는 중심을 잡고 있을 거다. 예를 들면 여기서 이, 이지랄 해도, 뭐 이지랄 해도 결국은 위에서 머무르는 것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나스닥 지수를 기준으로 보면 더 갑니다. 더, 더 가요, 여러분. 이게. 예, 보시면 파동 구조도 아직 안 끝났어요. 예, 올렸고 조정 줬고 이, 이 파동이 크잖아요. 예, 그래서 이걸 흔히들 우리가 이제 삼 파 얘기하면 여기서 한 사 파 정도가 이렇게 나와. 사 파가 아마 한, 그래서 한 이 주 정도 사 파 나오고, 예, 금리 발표 이후에 한 번 더, 예, 한 번 더 고점을 형성할 가능성이 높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일단 참고하시고 유월 일정 참고하시고요.